오늘 아빠가 구매한 제품은 바로 다이소 맥세이프 시리즈입니다. 아빠가 갤럭시 유저로서 항상 부러웠던 맥세이프, 이제 다이소에서도 가능해졌습니다.
써봤다.
이건 다이소 맥세이프 호환용 케이스입니다. 가격은 단돈 3,000원, 맥세이프 입문용으로 딱 좋습니다. 케이스 단품 구성이고 투명한 실리콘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 심플하면서도 맥세이프 자석링이 내장되어 있습니다. 그냥 끼우면 끝. 그리고 맥세이프 충전기나 거치대를 가져다 대면 착하고 붙습니다. 다만 케이스에 범퍼가 없어서 낙하 충격엔 약합니다. 떨어뜨리면 보호는 어렵다는 점 참고하세요. 가격이 저렴한 대신 보호력은 낮지만 처음 맥세이프를 써보고 싶은 분들에겐 가성비 좋은 선택입니다. 저렴한 케이스를 찾는 분, 맥세이프를 한번 체험해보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다이소 맥세이프 케이스 구매가 애매하신 분들께는 이 자석링 스티커를 추천드립니다. 패키지 안에 얇은 금속 링 하나, 부착 가이드가 같이 들어있습니다. 기존 케이스 뒤에 스티커처럼 붙이면 그 순간 맥세이프 케이스로 변신, 충전기나 거치대 모두 착 붙습니다. 단점은 자력 세기가 정품만큼 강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탈부착력 카드 지갑은 살짝 조심해서 사용하셔야 합니다. 얇고 심플해서 케이스 디자인을 해치지 않으면서 맥세이프 기능을 맛볼 수 있는 가성비템입니다. 기존 케이스를 계속 쓰고 싶으신 분, 저렴하게 맥세이프 충전을 경험하고 싶으신 분께 딱 좋습니다. 마지막은 맥세이프 호환용 셀카봉 삼각대. 맥세이프 쓰다 보면 자연스럽게 삼각대 없을까 찾게 되죠. 손잡이 겸용 미니 삼각대 본체, 그리고 자석 거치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폰을 자석으로 착 붙이고 다리를 펼치면 끝. 영상 시청, 촬영, 브이로그용으로 활용도 좋습니다. 3,000원 가격답게 구조가 단순해서 다리 각도를 세밀하게 조절하기는 어렵습니다. 제대로 벌리지 않으면 넘어질 수도 있으니 주의하세요. 작고 가벼워서 휴대성 하나는 최고. 여행 갈 때 챙기기 딱 좋습니다. 간단히 영상 찍고 싶은 분, 가벼운 촬영 삼각대 찾는 분께 추천드립니다. 오늘의 다이소 맥세이프 3종 리뷰 결론은 이겁니다. 기능은 아쉽지만 가성비는 확실하다. 다이소답게 부담 없이 써볼 수 있는 입문템으로 딱입니다. 그럼 아빠의 가성비 도전은 계속됩니다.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